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 건축은 복잡하고 번거로운 시공 공정과 중량의 거푸집 사용 등으로 인한 현장의 노동부하와 공사기간이 매우 큰 것이 현실입니다. 현장의 여건과 시공자의 경험에 의존하여 작업하는 기존의 단열 시공 방법은 부착 강도의 저하와 단열재 이탈로 장기적인 하자 발생률이 존재하며 그로 인한 결과로 열교와 결로 등 건축물의 품질 저하와 동시에 막대한 에너지 손실이 발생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전 세계 기후협약에 의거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노력으로 정부는 2013년 에너지 절약형 녹색 건축물 보급 확대를 위한 녹색 건축물 조성 지원법을 공포하여 단열 규정을 강화하여 왔으며 2017년부터 새로 짓는 주택은 패시브하우스 수준으로 건축되도록 설계 기준을 보다 더 강화하게 되었습니다. EZBlock은 정부의 정책에 부합하는 패시브 하우스용 단열 블록을 국산화하였으며 규격화 모듈화된 자재 구성으로 건축 공정의 축소와 그로 인한 비용 절감과 동시에 에너지 성능이 높은 콘크리트 주택을 일반인도 쉽게 건축이 가능하도록 개발되었습니다. 건강하고 쾌적한 주택을 만드는 고민. 패시브 하우스를 모토로 에너지 성능이 높은 건축물 시공을 위한 솔루션인 단열블록 시스템, EZBlock. EZBlock 시스템은 크게 다중 적층 패널인 외부 단열 패널과 내화 패널로 구성되며 양측의 패널을 잇는 연결 유닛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편리한 시공과 외단열의 장점은 물론 목조 등 건식 구조물에서 부족한 축열 기능과 내화 성능이 뛰어남은 물론 기존의 거푸집을 대체하고 별도의 외단열 시공이 필요 없는 신기술 인증을 받은 단열블록 시스템입니다. 기존 ICF 제품과의 차이점은 내부 벽체를 축열체로 활용이 가능하며 내부에 스티로폼을 사용하지 않아 화재에 안전하며 또한 그만큼 실내 면적이 넓어지는 효과와 더불어 습식 마감 외에 별도의 하지 작업 없이 건식 마감이 가능합니다. 이지블록은 기존 단열블록의 단점을 개선하고 국내 습환경 기후에 맞는 한국형 패시브 하우스로 개발되었습니다. 건축물의 시공에 앞서 터파기 진행 후에 이행하는 거푸집 설치, 철근 배근, 줄기초 타설, 거푸집 해체의 복잡한 공정을 기초용 이지블록으로 간단하게 시공할 수 있습니다. 기초 시공 후 기초용 단열 패널 상부에 벽체용 단열 패널을 시공합니다. 조립된 단열 패널과 커넥터에 소켓을 이용하여 브릿지를 구성합니다.
동시에 이루어지는 철근 배근 작업과 함께 내화 패널을 연결 볼트를 활용하여 적층합니다. 그리고 전용 가설 시스템을 연결 볼트와 체결함으로써 1층의 벽체 구성이 완성됩니다. 이후 2층 바닥 구성을 위한 데크 플레이트를 설치하고 철근 배근을 한 후 콘크리트 타설을 하면 한 개 층이 완성이 됩니다. 2층 벽체 또한 1층 벽체와 동일한 방법으로 간편하게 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붕의 경우 경사지붕과 평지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경사지붕의 시공 방법은 설계도에 명시된 각도를 기준으로 데크 플레이트를 경사직에 설치하고 지정된 데크 플레이트 상부 철근에 전용 각재 화스너를 고정하고 피스를 사용하여 각재를 부착시킵니다. 각재를 사용하는 이유는 지붕 슬라브의 면이 지붕 단열재와 밀착되게 시공하기 위함이며, 또한 커넥터를 고정할 때 연결 철물로 인한 열교를 차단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콘크리트를 타설할 때 각재면을 기준으로 평탄하게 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콘크리트가 양생이 되면 커넥터를 단열 패널에 삽입하여 피스로 각재에 고정을 시키고 최종 마감과 통기층 확보를 위해 커넥터 전면 부위에 각재를 또 한 번 고정시켜줍니다. 일정하게 배열된 각재 위에 합판을 설치하고 지정된 마감을 하면 지붕 시공이 끝이 나며, 벽체 또한 지정된 건식 또는 습식 마감을 별도의 하지 작업 공정 없이 손쉽게 시공할 수가 있습니다. EZBlock 시스템은 단열재가 두꺼워질수록 열교와 단열재 탈락을 이유로 마감재의 선택이 좁아지는 단점을 개선하여 기존의 습식 마감은 물론 단열재 훼손 없이 건식 마감이 가능하여 건축주의 취향에 맞게 벽돌과 타일 등 다양한 형태의 마감재에 대응이 가능합니다. EZBlock 시스템은 기존의 중량의 거푸집 사용으로 인한 노동부하를 감소시키고 별도의 단열공사로 인한 공사기간과 비용 증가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일체형 타설 시 기존 공법으로 구현할 수 없는 시멘트 페이스트 유출로 인한 선형 열교와 철물 화스너로 인한 저명 열교를 근원적으로 차단하였으며, 일체형 타설로 인한 단열 성능 극대화는 물론 화재의 확산을 차단하고 타설 시 내화 패널 타공면을 통해 조기에 잉여수를 배출시켜 습기로 인한 곰팡이와 결로 등의 하자 발생률을 낮추고 중성화 억제를 통한 구조체의 품질을 확보하는 등 건강하고 쾌적한 주택을 구현하기 위한 최상의 시스템을 갖추었습니다.
EZBlock은 공인된 시험기관으로부터 정량화된 시험 자료를 확보하였으며 특허 및 ISO 규격 인증, 신기술 인증을 통해 신뢰할 수 있는 고품질의 주택을 보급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집을 짓기 위한 수단으로 제품을 생산하지 않습니다. 오직 거주하는 사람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고민하고 연구하는 기업입니다. 감사합니다.